안녕하세요, 임준입니다. 자, 오늘은요 십육 과 회식과 모임에 나오는 어휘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요, 회식이라는 것은 모여서 밥을 먹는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모여서 꼭 밥은 아니더라도 음식, 술 이런 것들을 함께 먹는다라는 뜻이고요. 두 번째 뜻은 그런 모임, 모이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모여서 밥을 먹는 것, 그 모임과 그냥 다른 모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런 모임 같은 경우는요, 회, 모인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땡땡회 또는 땡땡 모임이라고 하고요. 또 어떤 의식, 세리머니가 있으면 이렇게 같이 모이게 되겠죠. 그래서 땡땡식이라고도 얘기합니다. 자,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자, 송년회를 보면 이 년은요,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 이런 년을 얘기합니다. 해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천십구 년이 끝났어요, 빠이빠이 하는 거, 이렇게 빠이빠이 하는 것을 보내다 라고 얘기하는데 보내는 것을 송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통 십이월 삼십일쯤 이때쯤에 송년회를 하는데요. 그 해가 이제 끝났어요. 그 해들을 다 보냈습니다. 이렇게 얘기할 때 송년회, 사람들이 모여서 이천십구 년이 어땠는지 한 해를 한번 다시 돌아보고요. 그 다음에 빠이빠이 하는 그런 자리입니다. 그런 것들을 송년회라고 얘기하죠. 자, 만약에 이천십구 년이 끝났어요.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 년이 됐습니다. 일월이 됐죠. 그때는요, 새로운 해가 됩니다. 새해, 새해가 되는데 새해를요, 신년이라고 얘기합니다. 새로운 해를 신년이라고 하는데 그때 모이는 것을 신년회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송년회와 신년회는 반대 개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선생님, 그럼 이 송하고 이 송하고 같습니까? 네, 맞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우리 회사에요, 임준 씨가 있었는데 임준 씨가 이제 이 회사를 떠나게 되었습니다. 네, 잘 가요. 가세요. 이렇게 해요? 아니죠. 어, 어떡해요. 가면 어떡해. 이렇게 생각하죠. 그래서요, 특별한 모임을 갖습니다. 임준 씨 잘 가세요 라고 해서 함께 모여서 같이 밥도 먹고 술도 먹고 합니다. 그런 것들을 보내다, 임준 씨를 보내다, 이별하다 라고 해서 송별회라고 얘기합니다. 친구가 떠나요. 그러면 회식을 합니다. 그런 것을 송별회라고 얘기하죠.
자, 동창회는 뭡니까? 동창이라는 것은 학교에 같이 다닌 사람입니다. 그래서 옛날에 학교에서 같이 공부했던 학생들, 내 친구들이 모여서 함께 밥을 먹고 이야기를 나눕니다. 이런 것들을 동창회라고 얘기하죠. 동창은 학교 모임이다. 옛날에 내가 학생이었을 때 친구들, 그 모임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연합회는요, 같은 일을 하는 사람들끼리 모이는 것을 연합이라고 얘기합니다. 예를 들어서 나도 치킨집 사장님이에요. 이 사람도 치킨집 사장님이에요. 이 사람도 치킨집 사장님입니다. 그러면 치킨집 연합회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피씨방 사장님, 피씨방 사장님, 피씨방 사장님, 피씨방 연합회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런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이야기도 나누고 정보도 나누고 밥도 먹고 술도 마시는 것을 땡땡 연합회라고 얘기합니다. 물론 회의도 하겠죠. 중요한 일들이 있을 테니까요. 자, 반상회는요, 이웃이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집이 여기 있어요. 다른 집도 있겠죠. 다른 집도 있어요. 이런 집들이 다 모입니다. 이 집으로 이렇게 모입니다. 모여서 같이 이야기를 나누는 것을 반상회라고 얘기합니다. 우리 동네, 우리 동네의 쓰레기 문제 어떻게 할 겁니까? 우리 동네의 청소 문제 어떻게 할 겁니까? 주차 문제 어떻게 할 겁니까? 이런 것들을 함께 이야기하는 것, 회의하는 것을 반상회라고 얘기해요. 가족 모임은 가족들이 모이는 겁니다. 물론 가족뿐만 아니라 친척들도 모이는 경우가 있겠죠. 이런 것들을 다 가족 모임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시무식을 봅시다. 시무식이라는 것은요, 일월에 합니다. 일월에 무슨 뜻이에요? 무라는 것은 업무를 얘기합니다. 일을 시, 시작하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 일월에는요, 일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래서 함께 모여서 밥도 먹고 술도 마시고 그리고 화이팅! 이렇게 외치는 것을 시무식이라고 하고요. 그럼 십이월에 일이 끝나요. 끝나면 어떻게 합니까? 업무가, 업무가 끝나다. 끝나는 것을 종이라고 하죠. 그래서 종무식을 하게 됩니다. 언제냐면 십이월 삼십일 또는 십이월 삼십일일 이때쯤에 종무식, 일이 다 끝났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을 종무식이라고 얘기하죠. 야유회는요, 밖으로 나가는 겁니다. 안에서 모이는 게 아니라 밖에 나가서 소풍도 하고요. 그리고 밖에서 도시락도 먹고 술도 마시고 이런 건데, 소풍, 그러니까 어디로 나가요? 밖으로 나가겠죠. 그것을 교외라고 얘기합니다. 이렇게 도시가 있고요. 도시에서 약간 바깥쪽으로 나가면 여기를 교외라고 얘기하죠. 교외로 나가서 함께 밥도 먹고 즐기는 것, 이런 것들을 야유회라고 얘기하죠.
자, 그런데요, 교외와 교회. 자, 이건 교회, 이건 교회. 발음이 비슷합니다. 잘 구별해야 되는데, 교외라는 것은 이런 거죠. 도시에서 바깥쪽으로 나간다. 도시 밖이다 라는 뜻이고요. 교회는 이렇게 생긴 거죠. 그래서 교회는 기독교인, 크리스찬들이 다니는 곳을 교회, church라고 얘기를 하죠. 잘 구별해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동호회를 봅시다. 같은 것을 좋아하는 사람들의 모임. 같은 걸 좋아하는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나는 자전거를 좋아해요. 저 사람도 자전거, 저 사람도 자전거, 자전거. 다 자전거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자전거 동호회가 되겠죠. 난 기타를 좋아해요. 기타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모이면 기타 동호회. 농구를 좋아합니다. 농구를 좋아하면 농구 동호회가 되겠죠. 학부모회를 봅시다. 부모님인데요. 누구 부모님입니까? 학생의 부모님입니다. 그러니까 학교에 다니는 학생의 부모님들이 모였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을 어떻게 교육하면 좋아요? 이렇게 회의하는 것, 그리고 같이 차도 마시고 밥도 먹으면서 모임을 갖는 것을 학부모회라고 얘기하죠. 자, 부녀회가 있는데요. 부녀회는 여자만 들어갑니까? 네, 맞습니다. 여자만. 그러니까 우리 이웃 중에서요, 반상회는 남자, 여자 다 괜찮은데 부녀, 부녀라는 것은 여자를 얘기하는 겁니다. 엄마 아니면 아내, 이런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죠. 그 사람들이 모여서 회의하는 것, 모임을 갖는 것을 부녀회라고 얘기합니다. 부부 동반이 있는데요. 어, 부부가, 남편과 아내가 모이는 겁니까? 네, 맞습니다. 부부가 함께하다, 부부가 함께 모이는 것을 부부 동반 모임입니다. 동반이라는 말을요, 함께라고 생각하면 되겠어요. 부부가 함께 모인다. 부부 동반 모임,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정기총회라는 게 있는데요. 모두가 모이다, 모두 모인다라는 의미로 총회라는 말을 쓰는데요. 정기라는 것은 시간을 정해 놓습니다. 일 년에 세 번, 일 년에 여섯 번, 한 달에 한 번, 이런 식으로 정해 놓습니다. 약속을 했어요. 그런 것들을 정기라고 얘기합니다. 정해진 시간에 모두 모이는 것을 정기총회라고 얘기합니다. 이것도 같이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송년회와 신년회가 있다고 그랬는데요. 송년회는 한 해를 보내다. 한 해를 보내다라는 것은 bye bye bye, bye bye 하는 거죠. 바이 바이, 이렇게 바이 바이 하는 거고요. 안녕, 잘가 라고 하는 거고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천십팔 년을 다 살았습니다.
이천십팔 년 살고 이천십구 년이 시작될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서서요, 여러분들이 여기를 한번 보겠죠. 이천십팔 년 어땠어요? 잘 살았어요? 아니면 힘들었어요? 이런 것들을요, 한 해를 돌아보다, 한 해를 돌아보는 거죠. 확인해보고 또 반성도 하고 이렇게 하는 것을 한 해를 돌아보다 라고 얘기하고요. 신년회는 어떻습니까? 신년회는 새로운 해가 시작되는 거죠. 새로운 해는 어떻습니까? 새로운 해는 아 힘들어, 또 일 년이야, 이게 아니죠. 와, 새해에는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아, 희망이 있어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이런 게 있는데요. 희망이 가득하다라는 뜻으로 희망차다, 가득 있어요. 그래서 술잔이 가득 있어요. 차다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희망차다, 희망찬 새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희망찬 새해를 맞이하는 모임, 신년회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 방금 정기총회라고 했는데요. 정해진 시간, 약속된 시간에 모두 모이는 그 자리죠. 그런 자리가 있는데요. 그런 세러머니를 하는데 순서가 있습니다. 식순이라는 것은요, 어떤 의식, 입학식, 졸업식 이런 식의 순서를 얘기합니다. 결혼식, 장례식 모두 순서가 있겠죠. 그런 것들을 식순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먼저 여기를 볼까요? 개와 폐가 있습니다. 개폐라는 것은요, 열다 그리고 닫다 이런 뜻입니다. 개는 열다, 폐는 닫다 이런 뜻인데요. 예를 들어서 올림픽을 합니다. 또는 월드컵을 합니다. 이럴 때요, 올림픽이 처음 시작할 때, 월드컵이 처음 시작할 때 개를 써요. 뭐라고 그러냐면 개막식이라고 얘기하죠. 개막식. 올림픽을, 월드컵을 처음 시작하는 날 첫 번째 행사, 식을 하는 것을요, 개막식이라고 하고요. 반대로 이제 다 끝났습니다. 올림픽이, 월드컵이 끝났어요. 마지막으로 하는 행사를 폐막식이라고 얘기하죠. 자, 그래서요, 여기 식순, 정기총회도 마찬가지로 맨 처음에 시작할 때 개라고 얘기하고 마지막에 끝날 때 폐라고 얘기합니다. 뭘 시작합니까? 모임을 시작하죠. 모임을 마칩니다. 이럴 때 개회, 폐회라는 말을 하고요. 개회, 모임을 시작할 때요, 말을 합니다. 말을 해요. 말을 합니다. 그래서 말, 사 이런 것들은요, 다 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모임을 시작할 때 하는 말. 자, 지금부터 정기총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을요, 개회사라고 얘기합니다. 자, 여기 먼저 얘기하면요. 자, 이것으로 모임을 마치겠습니다. 끝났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을요, 폐회사라고 얘기합니다. 자, 먼저 이렇게 시작하겠습니다 라고 말을 하고요. 귀빈을 소개합니다. 귀빈이라는 것은요, 귀한, 중요한 빈, 손님입니다. 중요한 손님, 소중한, 귀한 손님인데요. 영어로 하면 브이아이피가 되겠죠. 그래서 very important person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귀빈 소개. 그래서 어떤 사람이 왔습니다. 우리 모임에 임준 선생님, 아주 중요한 손님이죠. 이런 사람이 왔습니다. 와, 이렇게 하는 것을 귀빈 소개라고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축사, 축하하는 말, 축하하는 말을 합니다. 그리고 이 밑은 뭐예요? 밑은요, 그리고라는 뜻입니다. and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래서 귀빈 소개와 축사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회장이 인사합니다. 여러분들 바쁘신데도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 행복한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인사하는 그런 인사말이 있겠죠. 자, 그리고 축하하는 가, 가가 뭐죠? 가는요, 노래예요. 노래. 축하하는 노래를 부르게 됩니다. 그런 것들을 축가라고 하는데, 여러분 어디에서 많이 들을 수 있어요? 결혼식. 결혼식에 가면 결혼식 하는 신랑 신부를 위해서 친구가 아니면 아는 사람이 노래를 불러줍니다. 축하한다는 의미의 노래겠죠. 그것을 축가라고 얘기합니다. 이렇게 일 부가 끝나고요. 잠깐 쉬는 시간, 화장실에 다녀오세요, 쉬세요 이렇게 하고요. 이제 이 부가 시작됩니다. 자, 이 부가 시작되면 가장 중요한 것은요, 또 말을 해야 돼요. 언제 말을 합니까? 자, 여러분 다 술잔을 드세요. 술, 술을 마십시다. 그리고 그냥 마셔요? 안 돼요. 기다려야 됩니다. 자, 이렇게 들고요. 회장이, 회장이 또는 귀빈이 말을 합니다. 여러분 한 해 동안 수고하셨습니다. 자, 우리 모임을 위하여 라고 말을 합니다. 건배를 하기 위해서 말을 하는 것을 건배사라고 얘기하고요. 그렇게 건배한 후에 술을 조금 마시고 그리고 나서 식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식사가 되겠죠. 그리고 안내사항이 있습니다. 안내해야 되는 것들을 안내합니다. 그래서 안내, 공지, 알림 다 똑같은 말이라고 얘기했죠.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모임이 끝났습니다 라고 말을 하게 됩니다. 그것을 폐회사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의식, 모임의 순서가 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잠시 후에요, 백육십삼 페이지에 있는 인사말을 읽어드릴 텐데요. 자, 이 인사말을 읽을 때 참고로 하시라고 어휘를 몇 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요, 참석하다, 참여하다가 있는데요. 참석하다는 자리에 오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참석하다는 오다라는 거고요. 참여하다는 내가 직접 거기 가서 뭔가를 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요거 참석하다는 단순히 오다, 참여하다는 하다, 어떤 일을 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와주세요, 참석해주세요 비슷한 말이 되겠죠. 팔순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먼저 육십 세가 되면 환갑 또는 회갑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요. 칠십 세가 되면 칠순 또는 고희라고 얘기하고요. 팔십 세가 되면 팔순 이렇게 얘기합니다. 구십 세도 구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요. 이 정도까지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개최하다라는 것은요, 열다라고 얘기했고요. 만약에 을, 를이 들어가면 열다지만 이 가가 들어가면 열리다라고 얘기했고요. 개최하다 역시 열리다면 개최되다, 개최되다로 이렇게 바뀐다고 얘기했습니다. 이 부분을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귀하라는 말인데요. 귀하는 너라는 뜻이에요. 너, 당신이란 뜻인데 귀하께서 참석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가, 너, 너, 너가 참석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는데 내가 참석했으면 좋겠어, 이건 반말이잖아요. 그런데 아주 높임말, 높임말, 높임말이 귀하입니다. 그래서 귀하께서 참석해주면 정말 좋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합니다. 귀하는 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돼요. 자, 예를 들어서요, 우리 모임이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다 바빠요. 시간이 없어요. 하지만 오세요. 이렇게 얘기하면 바쁘다, 바빠도 오세요. 바쁘더라도 오세요. 이렇게 얘기하시겠죠. 그런데요, 꼭 오세요. 꼭, 꼭, 꼭 오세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꼭 오세요. 이 말을 좀 다르게 얘기하면 제발 오세요. 이 제발을요, 부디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부디, 제발. 그런데 부디라는 말을 많이 써요. 제발, 부디 오세요. 오세요를요, 좀 다르게 참석해 주세요. 그래서 오세요가 참석해 주세요 이런 말이 될 수 있겠죠. 그렇게 되면 어떻습니까? 우리 모임이 있습니다. 회장이 있고요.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 있습니다. 모여 있는데 만약에 임준 씨가 이 자리에 갔습니다. 우와, 임준 씨가 왔네. 임준 씨가 와서 이 자리가 반짝반짝반짝 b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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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좋아집니다. 좋아지는 것을 뭐라고 하냐면 자리를 빛내다. 임준 씨가 있어서 자리가 좋아졌어요. 좋은 자리가 됐어요. 라고 하면 자리를 빛내다 라고 얘기하는데요. 자, 이 두 문장을 연결해 보면 바쁘더라도, 높임말로 바쁘시더라도 부디 참석해 주셔서 자리를 빛내주세요. 자리를 빛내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바쁘시더라도 부디 참석해 주셔서 자리를 빛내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지금부터요, 제가 백육십삼 페이지에 있는 이 부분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부모 모임을 갖고자 하오니 학부모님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희망찬 새해를 맞이하기 위한 신년회에 귀하를 초대합니다. 바쁘시더라도 부디 참석하셔서 자리를 빛내주시기 바랍니다. 한 해를 돌아보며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자리를 마련하였습니다. 한 해를 보내며 소중한 분들과 함께하고자 송년회를 마련하였습니다. 어머님의 팔순을 축하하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바쁘시더라도 오셔서 자리를 빛내주시고 즐거운 추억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십이월 반상회를 개최하오니 주민 여러분의 많은 참석 부탁드립니다. 동창회 모임을 갖고자 하오니 꼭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땡땡 아파트 부녀회 원래 회의를 아래와 같이 개최합니다. 자, 여러분, 이제까지 십육 과 회식과 모임에 나오는 어휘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공부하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십육 과에 나오는 문형을 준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때까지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